열심히 사는데 왜 인생이 안 풀릴까? 고민하신 적 있나요? 답은 당신의 입술에 있습니다. 오늘 부르는 마법의 말투 세 가지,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첫째, 그럼에도 불구하고입니다. 역경이 왔을 때 그래봤자라고 포기하지 마세요. 힘들다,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해낸다라고 말하는 순간 뇌는 해결책을 찾기 시작합니다. 둘째, 당신 덕분입니다입니다. 동양 철학의 감흥 원리죠. 남의 공을 인정하면 더 큰 도움의 에너지가 당신에게 돌아옵니다. 관계의 품격이 운을 만듭니다. 셋째, 제가 배웁니다입니다. 이 말을 입에 달고 사는 사람은 절대 늙지 않습니다. 겸손하게 배우려는 사람에겐 세상 모든 기회가 문을 두드리기 때문입니다. 실제로 감사합니다라는 말은 뇌에서 도파민과 세로토닌을 뿜어냅니다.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내 몸과 운을 치료하는 물리적인 힘입니다. 말투는 운명의 씨앗입니다. 오늘 당신은 어떤 씨앗을 뿌리시겠습니까? 지금 바로 댓글에 감사합니다라고 적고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해보세요.